안녕, 난 판판이라고 해. 구독 버튼을 꼭 눌러줘. 도요새 중국어 애니메이션으로 배우는 중국어 회화. 도요새 중국어 친구들 안녕. 지금부터 도요새 중국어 3D 애니메이션 속 중국어 회화를 배워볼까요? 그럼 출발. 저 이제 다 닿았어요 어, 정말 다행이다 놀 때는 항상 조심해야 한다 타시 이성마 不是 타시 후시 한번더 들어볼까요? 타시 이성마 不是 타시 후시 큰 목소리로 따라해볼까요? 타시 이성마 不是 타시 후시 오늘 저와 함께 배운 중국어 회화 어떠셨나요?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 他是医生吗?不是,他是护士。